찬송가 370장, 370장 찬송을 함께 부르겠습니다. 찬송가 370장입니다. 주 안에 있는 나에게 딴 근심이 있으랴. 십자가 밑에 나아가 내 짐을 풀었네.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길 멀고 험해도 나 주님만 따라가리. 그 두려움이 변하여 내 기도 되었고 전날의 한숨 변하여 내 노래 되었네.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길 멀고 험해도 나 주님만 따라가리. 내 주는 자비하셔서 늘 함께 계시고 내 궁핍함을 아시고 늘 채워주시네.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길 멀고 험해도 나 주님만 따라가리. 내 주와 맺은 언약은 영불변하시니 그 나라 가기까지는 늘 보호하시네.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길 멀고 험해도 나 주님만 따라가리.
오늘 함께 묵상할 말씀은 요한 1서 5장 9절부터 13절의 말씀입니다. 요한 1서 5장 9절부터 13절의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392면입니다. 제가 받들어 읽겠습니다. 만일 우리가 사람들의 증언을 받을진대 하나님의 증거는 더욱 크도다. 하나님의 증거는 이것이니 그의 아들에 대하여 증언하신 것이니라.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자는 자기 안에 증거가 있고 하나님을 믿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을 거짓말하는 자로 만드나니 이는 하나님께서 그 아들에 대하여 증언하신 증거를 믿지 아니하였음이라. 또 증거는 이것이니 하나님이 우리에게 영생을 주신 것과 이 생명이 그의 아들 안에 있는 그것이니라. 아들이 있는 자에게는 생명이 있고 하나님의 아들이 없는 자에게는 생명이 없느니라. 내가 하나님의 아들의 이름을 믿는 너희에게 이것을 쓰는 것은 너희로 하여금 너희에게 영생이 있음을 알게 하려 함이라. 아멘. 예전에 도로를 운전하다가 보면 길가에 이런 현수막이 붙어 있는 것을 종종 볼 수 있었습니다. 몇 월 며칠 몇 시경 교통사고의 목격자를 찾습니다 라고 써 있습니다. 여러분, 요즘에는 도로마다 CCTV가 거의 대부분 설치되어 있고 또 차량들에서 블랙박스가 있어서 이러한 현수막을 볼 일이 거의 없어진 것 같습니다. 블랙박스에 영상이 기록되어 있고 도로 CCTV나 방공용 CCTV 또 뭐 가게 같은데 CCTV로 영상이 항상 녹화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이러한 이 카메라와 같은 영상 기록 장치가 일반화되지 않았던 시대에는 이런 어떤 사건이나 사고의 목격자가 굉장히 중요했습니다. 목격자의 증언에 따라서 교통사고의 가해자를 찾을 수가 있고 또 과실 비율이라던가 보상의 규모를 산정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로마 시대의 재판에 있어서도 마찬가지로 사람의 증언, 즉 목격자의 증언이 판결에 결정적인 영향을 미쳤습니다. 당시에는 뭐 요즘과 같은 영상 기록 장치도 없고 또 음성을 기록할 수 있는 장치도 없었겠죠. 또한 이 사건이 일어났을 때 그 사건 현장을 보존하고 여러 가지 과학적인 수사를 할 수 있는 기법들이 발달되거나 그런 것이 없었기 때문에 더욱더 그렇습니다. 또 의학도 발달되지 않아서 어떤 사건에 발생했을 때 해부학이라던가 부검을 할 수 있는 그런 도구들, 그런 방법들이 없었던 것이죠. 그러다 보니 사건을 목격한 이 목격자의 증언들, 그 증인들의 이야기, 또 한 명이 아니라 한 3명 이상 되는 사람들이 증언을 듣고 그것을 통해서 동일한 이야기를 하는 것을 모아서 그 사건을 판단하고 이해하게 됩니다. 그 안에서 결정적인 증거와 기준을 제공하게 되죠. 그것이 로마 시대 재판의 가장 중요한 판결을 하기 위한 도구였던 것입니다. 여러분, 이런 관점에서 사도 요한은 당시 이러한 방식들을 바라보면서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시다라는 증거는 예수를 목격한 사람들의 이야기, 즉 제자들이었던 사도들의 어떤 확실한 증거가 있어야 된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렇지만 요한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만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사람들의 이야기로서도 증거가 되고 중요한 증언이 되지만 결코 식언하지 않으시는, 즉 거짓말하지 않으시는 신실하신 하나님의 증언이, 하나님의 그 말씀이 예수가 하나님의 아들이시다라는 것을 선포했기 때문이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복음서를 기억하시죠? 복음서에 보면 예수님이 세례 요한으로부터 세례를 받으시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그것을 읽을 때 놀라운 사건이 일어납니다. 하늘에서부터 하나님의 음성이 들려졌다는 것이죠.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다 라는 음성이 들렸습니다. 그러나 여기서 하나님의 이 증언은 어떻게 들렸습니까? 세례 요한과 예수 그리스도와 거기에 모인 사람들, 제자들에게 음성이 들렸습니다. 그러나 여기서 하나님의 증언이라고 할 때는 그곳에 모인 사람들에게 들린 이 음성, 어떤 육성으로 들리는 그 음성들만을 의미하는 것이 아닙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본문의 말씀에서 말하는 하나님의 증언이라는 것은 우리 안에서 끊임없이 역사하고 지금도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의미합니다. 10절의 말씀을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자는 자기 안에 증거가 있고 하나님을 믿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을 거짓말하는 자로 만드나니 이는 하나님께서 그 아들에 대하여 증언하신 증거를 믿지 아니하였음이라. 아멘. 여러분, 이 말씀에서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자는 그 안에 하나님의 증언, 즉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있다라고 말씀합니다.
이는 하나님의 말씀을 살아있는 진리로 믿고 그 말씀을 따라 삶을 살아가려고 애쓰는 그 사람들의 삶의 태도를 말합니다. 즉 하나님의 말씀이 그 사람의 가치관이 되고 삶의 목적과 살아가는 이유가 되어서 그러한 그 말씀 중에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의 아들이다라는 말씀을 믿고 예수님의 인도하심과 예수님의 행하심과 그 말씀을 따라서 그 믿음을 살아낸다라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반면에 하나님의 아들을 믿지 않는 사람은 어떤 사람입니까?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의 아들이 된다라는 것을 믿지 않는 사람은 하나님을 믿지 않는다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그 안에 하나님의 말씀이 없어서 하나님의 역사를 보지도 못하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려고 전혀 애쓰지도 않고 하나님의 말씀과 상관없이 내 뜻대로 내 맘대로 살아가는 것을 의미합니다. 여러분, 교인은 참 많습니다. 그러나 교인이 모두 그리스도인, 즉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려고 그 믿음을 실현해내려고 하는 그런 사람은 적습니다. 그리스도가 하나님의 아들심을 믿어서 복음의 진리를 따라 살려고 하는 사람들이 아니다라는 의미입니다. 이를 위해서 제 얘기를 잠깐 하자면 저는 이렇게 모태 신앙입니다. 그래서 어릴 때부터 교회를 다녔습니다. 지금 교회가 굉장히 익숙합니다. 그리고 교회 다니는 것이 당연하고 주일이 되면 당연히 아침에 일어나서 교회를 가야 했습니다. 그러나 청소년기 시절에 저는 예수님을 나의 구주, 나의 주님으로 믿지 못했습니다. 아니, 믿어지지 않았습니다. 믿을 수가 없었다라는 것이 그때 당시 제 생각이었습니다. 분명히 하나님의 창조주이심을 믿고 이 세상의 유일한 신이심을 믿었지만 예수님이 나의 죄를 위해 십자가에 돌아가셨다, 나를 구원하셨다, 내가 과연 죄인인가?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것이 당시에 모태신앙으로 태어나서 교회를 다니고 있었던 저의 모습입니다. 근데 당시 하나님 말씀이 제 안에서 정말 살아서 역사하고 있었을까? 돌이켜 생각해 보면 그렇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제가 정말 하나님의 말씀을 살아내려고 애썼을까? 또 그렇지도 않았던 것 같습니다. 물론 제가 뭐 큰 잘못을 하거나 일탈을 하거나 방황을 하진 않았습니다. 도덕적으로, 윤리적으로 옳게 살려고, 착하게 살려고 노력했습니다. 그러나 그러한 도덕적, 윤리적 삶은 일반적인 도덕적 가치나 그것을 지키려고 하는 저의 제 자신의 의였던 것입니다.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하나님의 공의와 정의를 실현하고자 하는 하나님의 어떤 열망과는 전혀 다른 제 생각, 제 의 안에서 살았던 것이죠.
이후에 청년기 시절에 있을 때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영접한 이후에 깨닫게 되었습니다. 이런 종교적 의, 또 세상적 윤리와 도덕을 따라 살았던 것일 뿐 이제까지의 삶은 하나님 나라와 복음의 역사와는 전혀 다른 삶이었구나라는 것이죠. 여러분, 그러므로 진짜 하나님을 믿는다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가 나의 주님이 되시고 나의 그리스도가 되심을 믿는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가 그리스도이자 나의 주님으로 믿는다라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나의 삶에서 끊임없이 나타내고자 살아내고자 하는 이러한 열심, 열망 가운데에 살아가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는 어떤 교회 생활의 차원이 아니라 또 어떤 종교 행위, 종교 의식을 매 7일마다 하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인으로서, 제자로서 하나님의 부르심 가운데 삶을 살아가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렇다면 우리 안에서 역사하는 이 증언, 하나님의 말씀은 무엇일까요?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에서는 그것을 영생, 즉 생명이라고 표현합니다. 11절과 12절의 말씀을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또 증거는 이것이니 하나님이 우리에게 영생을 주신 것과 이 생명이 그의 아들 안에 있는 그것이니라. 아들이 있는 자에게는 생명이 있고 하나님의 아들이 없는 자에게는 생명이 없느니라. 여러분, 생명은 어디로부터 비롯되었을까요? 하나님이 창조하실 때에 하나님의 형상으로 사람을 만드시고 생명을 불어넣어서 호흡을 주심으로 생명이 있게 하셨습니다. 그러나 이 하나님께서 주신 이 생명은 첫사람 아담의 범죄의 이 결과로서 사라지게 됩니다. 그리고 모든 사람은 사망, 죽음에 이르게 되었던 것이죠. 그러나 하나님은 아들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셔서 우리에게 다시 영원한 생명을 주셨습니다. 이 하나님의 구속의 이야기, 예수 그리스도의 이 십자가의 사건을 이 요한은 하나님의 보내신 바 그의 아들을 믿는 그것은 우리 안에 영원한 생명이 있다는 것을 의미한다라고 말합니다. 이를 요한복음 3장 16절에서 다 아시듯이 예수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신다라는 것입니다. 이 말씀과 연결되는 것이죠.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죄의 결과인 사망으로부터 벗어나 생명을 얻는 유일한 길을 주셨는데, 그것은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모든 죄를 대신하여 지시고 십자가에 죽으심으로써 그 예수를 믿는 자마다 죄의 대속함을 받아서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겨지게 되는 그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놀라운 영향력 안에 놓이게 된다는 것을 말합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창조 시에 주셨던 영원한 생명을 다시 회복하게 된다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일반적으로 외적으로 보면 우리의 삶의 모습은 믿는 자나 믿지 않는 자나 그렇게 크게 차이가 나지 않습니다. 심지어 교인들이 함께 모여 예배를 드리고 같이 식사를 하고 같이 생활을 할 때 크게 차이가 나는 것처럼 보이지 않을 때도 있습니다. 같은 시간에, 같은 공간에, 같은 예배당에 모여서 앉아서 예배를 드리면 누가 참 그리스도인이고 누가 진짜 예수를 믿는지 구별할 수 없겠죠. 모두가 굉장히 선해 보이고 모두가 신실해 보이고 모두가 예배를 잘 드리는 것 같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아십니다. 그리고 예배하는 나 자신은 압니다. 내가 예배를 드리고 있는지 다른 생각을 하고 있는지 예배 시간에 다른 행위를 하고 있는지는 하나님이 너무나 잘 아십니다. 결국은 진짜 참되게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만이 그 안에 생명이 있고 영생이 있다는 것입니다. 생명이 있는 사람은 그의 삶의 태도와 살아가는 방식에서 드러납니다. 예배당에서, 교회에서가 아니라 사람들과 관계에서, 그 삶에 살아가는 그 세상의 자리에서 드러난다는 것이죠. 예수 그리스도만이 유일한 나의 주님이라고 고백하면서 어떤 세상이 돌아가는 이 방식이나 가치나 어떤 명예나 성공이나 명분이나 이런 거에 집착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사랑과 그 사랑을 인하여서 사랑을 받아서 살아가는 사람으로서의 언어와 삶의 방식과 생활 태도가 주의 진리 안에 있고 또 하나님 나라를 위해 살려고 노력하는 이 애씀 가운데 있다라는 것이죠. 또 그렇게 살다가 보면 때로는 실패하기도 하고 낭망하기도 하고 좌절하기도 하고 상처를 입기도 합니다. 모든 사람에게 주어진 삶의 방식이죠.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기대하고 소망하면서 결국 유일한 참소망은 예수 그리스도에 있다라는 것을 고백하면서 우리를 인도하신 그 주님께 나의 삶을 내어 맡기고 주님을 다시 의지하면서 일어나 주어진 삶에서 힘있게 복음 위해서 살아가는 그 모습 속에 나타나는 것입니다. 그리고 중요한 것은 이 세상의 끝날에, 마지막 날에 분명하게 드러난다는 것이죠. 이것이 성경의 말씀입니다. 우리의 삶의 끝에서 육신의 죽음을 맞이하고 받아들이는 영원한 삶을 소망하며 살아가는 그 삶의 끝에서 예비된 하나님 나라로 기쁨과 소망 가운데 나아가는가, 아니면 두려움 가운데에 믿음을 잃고 의심하면서 구원을 이루지 못하는가로 판별되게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러므로 우리는 오늘 우리에게 주어진 지금 오늘의 삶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굳건히 서야 된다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가진 믿음 안에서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위해서 우리에게 주신 그 말씀을 따라서 온전히 설 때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이 오늘 지금 이 순간 내 삶에서부터 시작하여서 내가 듣는 모든 삶의 곳곳에서 우리의 삶을 이끌어 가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새벽에 우리가 기도할 때에 우리 안에 있는 믿음을 다시 한번 점검하면서 하나님, 내 믿음이 연약하오니 주를 향한 온전한 믿음을 굳건히 서게 하여 주십시오 고백하시고, 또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을 따라 오늘을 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고백하시면서 내 감정과 내 의지와 세상의 방식이 아니라 하나님의 사랑의 놀라운 복음, 하나님께서 정의롭고 긍휼히 계시고 하나님의 성품이 내 삶의 모양 속에서 내 삶의 매 순간 나타나여 달라고 고백하시면서 기도하고 오늘 힘있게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그렇게 기도하며 오늘을 살아갈 때에 우리를 생명으로 이끄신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가 우리를 그리스도 안에서 살도록 인도하실 것입니다. 오늘도 이러한 하나님의 크신 은혜 가운데 살아가기를 모든 성도들 가운데 있기를 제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우리에게 주님께서는 참 생명을 주셨습니다. 그리고 그 생명을 의지하여 우리에게 주어진 오늘의 삶을 살도록 하셨습니다. 주님, 우리가 이러한 믿음을 가지고 온전히 주님만을 바라며 주를 간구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우리는 연약합니다. 그래서 매 순간 무너질 때도 있고 흔들릴 때도 있고 실패할 때도 있고 낭망할 때도 있고 상처 입을 때도 있습니다. 그러하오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에게 참 생명을 주신 주님을 바라며 오늘을 살아갈 때에 생명의 주인 되신 그 주님의 놀라운 생명력 있는 역사가 우리의 삶 가운데에 나타나서 우리를 통해서 이 땅 가운데에 힘들어하고 좌절하고 죽어가는 이들 가운데에 하나님의 사랑으로 손을 내밀고 일으켜 세울 수 있는 우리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께서 맡기신 그곳을 향해 나아가려 합니다. 주께서 함께하여 주시고 힘이 되어 주시고 능력이 되어 주셔서 우리의 삶의 모든 자리 가운데에 하나님의 선한 능력이 나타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여러 가지 기도의 제목을 가지고 나온 귀한 성도들이 있습니다. 이들의 간구와 부르짖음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고 이들이 기도하며 주님과 씨름할 때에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를 경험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병중에 있는 성도들, 또 어려움 당하고 있는 성도들, 여러 가지 문제로 이 새벽에 잠을 이루지 못하고 고민하고 신음하고 있는 귀한 성도들이 있습니다. 그들의 삶의 신음 가운데에 그런 마음의 깊숙한 곳까지 아신 주님께서 만져주시고 함께해 주셔서 우리 교회가 주님만을 바라며 주님을 소망하며 주님의 일하심을 나누는 주님의 역사를 함께 이루어가는 그러한 교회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이렇게 인도하실 주님을 높여드리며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